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엔케이맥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엔케이맥스가, 어, 지금 우리가 현재 시장에서 알려지고 있는 바로는 이제 바이오 섹터, 네, 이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이 치매 관련주로 현재 지금 시장에서 조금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현재 지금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어, 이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미래차, 자, 이런 섹터들이 지금 지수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같이 따라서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바이오 섹터들이 지금 뭐 임상, 뭐 일상, 이상, 자, 그리고 기술 이전, 자, 이런 이슈들이 붙어만 준다라고 하면은 못해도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그냥 쉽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시장이고요. 이렇게 특정적인 섹터의, 어, 어떤 특정 종목들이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아줌으로써 이 섹터의 분위기가 살아나기 때문에, 어, 기존에 조금 호재가 있고 재료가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후속적으로 시세가 나오더라. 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렇다 할 시세를 못 내주고 있는데 이 차트적 위치, 자, 이 차트적 위치가 충분히 시장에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자리다. 자, 결국에는 우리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아무런 기사 없이 올리기보다는요, 호재성 이슈와 기사가 붙었을 때, 자, 그 붙었을 때에 대한 이런 호재 기사가 시장의 참여자들로 하여금 관심을 끌 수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이 분위기가 바이오 섹터로 기울었고, 자, 그리고 호재성 이슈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얼마든지, 어, 주가를 띄어서, 어, 팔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떤 기사가 나왔냐. 자, 알츠하이머 치료제, 어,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치매 관련주, 자, 임상 일상을 성공했다고 해요. 자, 근데 그 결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실제로 그렇게 많이 오르지가 않았어요. 자, 작년 시월 이십칠일 날에 특징주 기사가 나오면서 바닥권에서 물량이 잠깐 들어왔습니다. 잠깐. 네, 이렇게 아주 잠깐 들어왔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어, 이십팔일, 자, 그러니까 연말이죠. 자, 이때 같은 경우에도 이 캐나다 알츠하이머, 자, 일상, 이상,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은 중등, 어, 중등증 환자를 대상으로 안전, 안전성과 효능을 평가한다라고, 자, 이번에 또 기사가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은, 어, 환자를 등록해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테스트.
자, 임상 실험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한 결과 발표. 자, 이게 뭐 긍정적으로 나오면 가장 좋겠죠. 어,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결과 발표라는 것 자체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을 지금 연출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임박 시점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 임박 시기에 맞춰가지고 시장에서 관심을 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지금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성공을 해가지고 임상 계획을 승인을 받았고, 자, 이 임상 계획의 일정, 자, 그 일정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단, 단순히 뭐 성공한다 만다 이런 거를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무턱대고 성공할 겁니다, 할 겁니다, 이거는 그냥 희망이고 바람이죠. 자, 희망과 바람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반응하는 원리들을 충-, 다 고려를 해봤을 때 지금 현재 시장의 중심 섹터는 이 바이오가 어떻게 보면은 수급을 흡수를, 하, 흡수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는 긍정적인 기대감, 자, 이 기대감이라는 키워드가 중요한 겁니다. 자, 긍정적인 기대감이 붙었을 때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원리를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일, 임상 일상을 통과했고 지금 임상 자, 이 단계를 접어드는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사실은 이 임상 이 단계, 어, 이 결과 발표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이 결과 발표일 직전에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을 해야 되겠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자, 이 알츠하이머 캐나다에서 임상 계획 승인을 받고 난 이후에 대한 결과 발표 일정, 자, 그 구체적인 내용들이 지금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요, 혼자서 뭐 네이버 검색, 유튜브 검색 하시기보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이나 혹은 엔케이맥스, 자, 이 엔케이맥스 혹은 숫자 삼 번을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어떤 것들을 공유를 해드릴 거냐. 지금 현재, 어, 이 알츠하이머, 자, 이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엔케이맥스 뿐만이 아니라 그 밖에 여러 바이오 섹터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자, 이 바이오 섹터들이 임상 일상 이후에 주가의 변화, 그리고 이상 결과 발표 임박 시점에 주가는 또 어떻게 움직였는지, 자, 여기에 대한 통계 데이터들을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예, 그럼 당연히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임상에 실패했거나 성공을 했거나, 그리고 결과 발표 임박 시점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전에 주가의 방향성은 어떻게 점쳐졌는지, 자, 그런 과거 사례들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내용들, 어, 간략하게나마 확인해서 내가 좀 매매에 참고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 혹은 엔케이맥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어, 이 영상 끝나는 즉시 뭐 아침이든 새벽이든 저녁이든 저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도움을 좀 요청하신 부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특별히 관련된 과거 통계 자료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혹은 엔케이맥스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어, 제가 좀 특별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포인트 중에 하나가 어, 지금 현재 이 차트상의 위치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막 올라서려고 하는 자리예요. 네, 그리고 지금 물량을 먹고 처음으로 지지가 받은 시점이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물량을 절대 어, 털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 부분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우선적으로 추세가 이제 살아나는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런 재료들을 포함해 가지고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열릴 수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해두시고, 디테일한 목표가, 어, 그리고 이후에 어, 전개 상황에 대한 통계 자료들, 자, 이런 부분들 꼭, 어, 참고를 해보시라고 다시 한 번 더 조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긴 시간 아니고 한 이 분 정도만 집중을 하시게 되면은, 자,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를 제가 특별히 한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